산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
선장님 어디로 가고 있나요? 귀여워. 데려갈까?
<laughs> 토하고 웃고 있어.
루나 안겨있는 거.
아유, 루나 가보자 가보자. 루나 옷 뭐야? 새 옷이네.
아야, 내 머리끄댕이 다 잡았. 루나 옷은 내가 다 똥 싸버렸어요.
루나야 갈까?
이제 가자. 가볼까 이제?
응.
루나 놓아주세요. 아씨, 진짜 못하겠어.
알았어. 이렇게 하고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아빠 얼굴 한번 딱 보면은. 왜 그러지? 나 밥 먹고 갈까?
똥 싸서 배고파.
일단 출발이 좀 늦었어 오늘. 10시 반. 큰일 났는데?
아이고.
많이 못 걸을 것 같아. 두 번째 호스다. 펑 트인다, 펑 트여. 여기도 야생원숭이들 있네.
진짜 위험하다.
응. 야, 오늘 한 7km? 8km 걸었네. 루나 이쪽으로 돌아야 돼. 혹시 뭐 먹고 싶은 거 있어? 오렌지 주스? 네, 갔다 오겠소.
그래. 루나, 맘마 먹자. 아.
빼빼라 옷 좀 말려줄까?
어, 좋아. 근데 저쪽은 안개다.
안개고 숲이야.
아, 루나 구름 속에 천사 같은 옷 입었네, 오늘. 여기 어디예요, 또? <laughs> 밥 먹은 기분, 밥 먹은 기분이 너무 좋아. <laughs> 마사지, 마사지.
마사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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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사지.
마사지, 마사지.
썼어? <laughs> 아니, 그래서 좋아하고.
루나야. 아, 화장실 갔다 오자. 아, 우리 거 나온 거 같은데?
아, 그래? 이거 봐, 이거 봐.
우와.
우와, 호수가 안 보여.
야, 얘 장난 아닌데?
추워졌어.
아, 어이구, 누나.
어! 구름 속에서 필요해. 칠리. 잘 먹겠습니다. 와, 실패 없는 메뉴는 피자였어. 우리 아기 왜 짜증이 났지?
비 많이 오는데?
그니까 호수가 없는데? 와, 신기하다. 너무 예쁘지?
됐다, 누나. 아이, 좋다. 아이, 좋다. 누나, 갈 준비 해보자. 여기 잠깐 있어, 누나. 알았지? 응? 갈 준비 해볼게. 잠깐 있자야. 아, 일단 출발은 했는데 이거 뭐. 와. 덥진 않다. 땀에 젖나 비에 젖나 똑같다.
일본.
여기서 해변까지가 16km야.
응. 오.
그러니까 이제 숙소를 잡아도 내일이면 해변 갈 수 있거든?
어. 너무 좋아.
그래서 지금부터 보이는 숙소 중에 괜찮은데 그냥 잡자.
고마워. 이렇게 만들어준 거. 예. 수국봐.
와, 수국 밭이네.
진짜. 그래서 여기 오토바이들이 수국을 엄청 실어 나르더라고.
그랬어?
응.
에어리언?
끊어지겠는데?
그니까.
<laughs> 무서워. 병들었는데?
병 들었어? 와, 완전 딱딱하네.
이게 껍질조차 벗겨지. 이게 그냥
끈적끈적하다.
응. 먹어봐. 으, 짧아. 미안해.
우와.
누나야, 무슨 소리야? 누나 깼어.
Hello.
야, 이렇게 울리면 더 편하지? 됐다.
루나야, 가자.
<laughs> 아빠 자꾸.
아, 또 어디야? 위야, 아래야?
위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네.
You walk from Denpasar?
대바사?
응.
Are you sure? You walk
응.
어. <laughs>
My fruit.
with your baby?
Yes.
Baby. Thank you.
Thank you.
Thank you.
Bye.
Yeah, bye.
야! 아보카도였어! 역시 안 버리길 잘했다. 아보카도와 함께하는 여행.
빨리빨리 가자, 천천히.
천천히 가자, 빨리빨리. 죽 속에서도 죽죽.
그래서 넉넉하게 1시간 걸릴 것 같아. 우와! 미끄럽다잉. 와, 이쪽 길인가? 끊겼어. 길이 나오긴 나와. 길을 잘못 왔어. 어떻게 잘못 올 수가 있지?
옆길로 갔어야 됐어?
아까 저 위로 갔어야 되나? 저 위는 길 같지가 않던데? 아씨, 비도 오는데. 아, 일단 길이 계속 있긴 한데 비가 너무 많이 오네. 안 되겠다. 길도 없어졌어.
많이 내려왔다. 마을 보여.
마을 보여?
아, 마을이다.
아.
저기 멀리 바다 아니야?
Hello.
아이고. <laughs> 다리 봐. 다리 건넜어.
조금만 더 가면 된다.
화이팅!
화이팅! 아, 모기가 너무 많네. 오늘 미쳤다.
오늘 몇 킬로 걸어?
아, 근데 이거 쉴 데도 없고.
누나, <laughs> 무념무상. 예! 내 다리가 아닌 것 같다고. 뭔가 다 올 듯 말 듯 하면서 마을이 아직도 아래에 있어.
체크 한번. 야, 루나 진짜 힘없다.
맞지?
아이고, 루나 졸리고 배고프고. 어?
누나 얼른 가자.
엄마 얼굴 한번 보여줘.
누나, 누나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주 괜찮아요, 나는.
어차피 한 2, 30분 가야 돼, 더.
물이 나와.
아, 얼굴 계속 찌릿거리네. 좀 쉬어야 될 것 같아.
누나 꺼내?
아, 너 짐부터 내려놓을래? 나 한 걸음도 못 걷겠어. 아, 돼지겠어.
응.
루나 괜찮나?
괜찮아?
아, 뒤지겠네. 여기부터 여기 턱이랑 가슴이랑 배까지.
찌릿찌릿해? 지금?
자, 나 지금 얼굴이 좀 찌릿찌릿하거든?
왜?
비슷한 거 느껴?
아니?
안 느껴? 아,
너 수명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. <laughs>
오늘 너무 안 쉬었어. 10시부터 지금 5시 다 되는데.
와, 진짜 어지러운데? 누나 맘마 먹을까? 맘마 먹어야겠다.
밥 먹어야겠지. 밥 먹이고 갑시다. 아이고, 루나 밥 잘 먹네.
여기도 한번 갈아야겠다.
기저귀 갈고 가자. 아, 괜찮아. 루나 바로 가자. 응?
재밌다.
아니, 뭐 코로나 이런 것 때문에 여기도 다 장사가 안 되나 봐. 지금부터 보이는 숙소 중에 괜찮은데 그냥 잡자. 잠깐만, 이거 같은데? 지도상으로? 아이씨, 빌라잖아.
Hello.
젠장.
그 다음 숙소는 어딜까?
괜찮은데 그냥 잡자. 가볼까?
이게 근데 two인 거.
그러네. 괜찮은데 그냥 잡자.
근데 사람이 없. Maybe.
괜찮은데 그냥 잡자. 오, 사람 있어. <laughs>
에어컨 없는데 괜찮겠어?
에어컨 없어?
얼만데?
600. <laughs> 괜찮은데 그냥 잡자. 괜찮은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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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잡자.
아, 왔다.
여기서 밤새 밥 먹을까 그냥?
어, 전세점.
그게 나을 것 같은데? 뭐야, 이쪽은 좀 노는 공간이고 여기 뭐 포토존 이런 것도 있네. Hello. 저기 수영장도 있고. 그랬구나. 와, 맛있겠는데?
응.
너무하긴 하다. 근데 감자도 이거 먹어.
응.
루나야, 드디어 숙소를 왔습니다. 드디어 왔습니다. 졸라 피곤한 하루였다.
아, <laughs> 우리의 상태야, 이거.
우리의 상태는 지금 이렇습니다.
앞에, 앞에, 앞에.
방법이 없는데?
세상에. 유쾌하겠어. 진짜.